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복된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을 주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23절부터입니다. 내 목숨을 걸고서 나는 하나님을 증인으로 모시렵니다. 내가 아직 고린도에 가지 않은 것은 여러분을 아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믿음을 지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기쁨을 누리게 하려고 함께 일하는 일꾼일 따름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믿음에 튼튼히 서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또다시 아픔을 주지 않아야 하겠기에 나는 여러분에게로 가지 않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마음 아프게 하더라도 나를 기쁘게 해줄 사람은 내가 마음 아프게 하는 그 사람밖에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이런 편지를 쓴 것은 내가 거기에 갔을 때에 나를 기쁘게 해야 할 바로 그 사람들에게서 내가 마음 아픈 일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나의 기쁨이 여러분 모두의 기쁨임을 여러분 모두를 두고 나는 확신하였습니다. 나는 몹시 괴로워하며 걱정하는 마음으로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여러분에게 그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을 마음 아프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내가 얼마나 극진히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누가 마음을 아프게 하였다면 실은 나를 마음 아프게 한 것이 아니라 과장하지 않고 말해서 어느 정도는 여러분 모두를 마음 아프게 한 것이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다수는 그러한 사람에게 이미 충분한 벌을 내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도리어 그를 용서해주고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지나친 슬픔에 짓눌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이 그에게 사랑을 나타내어 보이기를 권합니다. 내가 그 편지를 쓴 것은 여러분이 모든 일에 순종하는지를 시험하여 알아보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누구에게 무엇을 용서해 주면 나도 용서해 줍니다. 내가 용서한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 앞에서 여러분을 위하여 용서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가 사탄에게 속아 넘어가지 아니려 하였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속셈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드로아에 갔을 때에 주님께서 내게 거기에서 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하여 마음이 편하지 않아서 그들과 작별하고 마케도니아로 갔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개선 행렬에 언제나 우리를 참가시키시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를 어디에서나 우리를 통하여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하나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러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죽음의 냄새가 나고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향기가 됩니다. 이런 일을 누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저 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팔아서 먹고 살아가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꾼답게 진실한 마음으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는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바울은 개척하여 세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했습니다.
또 다른 선교를 위해서 고린도 교회를 떠나왔지만, 바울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미혹이 되고 거짓된 가르침에 속아서 진리에서 떠나고 또 우상숭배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그들의 모습을 볼 때 안타까워서 바울은 그들의 믿음을 세우고자 편지를 썼습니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믿음으로 튼튼히 서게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왔고 다시 그곳에 가고자 했지만 아직 고린도 교회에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아끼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지배하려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기쁨을 나누고 함께 믿음을 세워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목회자는 교인들의 믿음을 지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목회자의 생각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까지 신앙이 성숙하고 성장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을 전하면 성도들의 마음이 아프고 또한 목회자의 마음도 아픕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괴로워하는 그 모습을 볼 때 목회자들도 괴로워서 눈물을 흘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 또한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아파서 설교를 하다가도 찬양을 하다가도 눈물을 흘릴 때가 많습니다. 목회자들은 오로지 성도들 생각뿐입니다. 바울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마음이 아파하며 눈물을 흘리며 고린도전서를 썼습니다. 고린도전서 대부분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책망하는 말씀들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와 같이 편지를 썼던 것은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성도들을 얼마나 극진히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려고 그 편지를 썼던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에게 생명의 꼴을 먹입니다. 잘못된 길로 갈 때는 때로는 채찍질을 합니다. 그래서라도 바른 길로 가기를 바라는 것이 선한 목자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고 바울 또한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가끔 저에게 그런 말을 합니다. 목사님은 우리를 맨날 혼내기만 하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내가 어떤 말씀을 전해야 옳을지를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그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세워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길 바랄 뿐입니다. 그래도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누군가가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을 때에 우리는 그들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그를 위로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가 죄책감이 너무 짓눌리지 않도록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아픔을 주고 우리를 힘들게 한 지체라 할지라도 우리도 그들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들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사탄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고 결국 우리는 사탄에게 속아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속지 않도록 우리는 해가 지기 전에 화해하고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는 사람이나 멸망받을 사람에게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됩니다. 세상은 교회를 싫어하고 기독교인들을 싫어합니다. 기독교인들의 잘못된 행실로 인하여 그런 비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내 자신을 한 번 더 돌아보고 나는 얼마나 예수님처럼 살고 있는지, 내 안에 얼마나 그리스도의 향기가 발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팔아먹는 장사꾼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돈 벌기 위해서 목사가 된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한 영혼을 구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민족과 열방 가운데 전하기 위하여서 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목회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꾼답게 진실한 마음으로 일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목회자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꾼답게, 하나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회복이 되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아갑니다. 연약한 모습 이대로, 연약한 모습 이대로.